스쿼트를 하실 때 대퇴를 수축하는 것과 그리고 힙을 수축하는 거에 대해서 두 가지 힙 딥이 생긴다라고. 로일의 선생님은 제가 볼 때 입상은 힘들어요.
네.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청라 셉셉이 선생님께서 제 회원님들을 위해서 강좌를 촬영하는데 시범을 보여주기로 하셨는데, 선생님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진짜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항상 저를 이렇게 도와주시고 물심양면으로 저를 이렇게 돌봐주시는데, 오늘 준비한 건 뭐냐면 스쿼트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 스쿼트를 하실 때 대퇴를 수축하는 것과 그리고 힙을 수축하는 거에 대해서 두 가지 방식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남성분들께서는 대퇴를 수축하는 방식을 따라 하시면 되고요. 여성분들께서는 두 번째 보여드릴 힙을 수축하는 거, 힙이 메인으로 하는 그런 수축 방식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스쿼트 자세를 한번 취해 주시고요. 자, 처음 건 남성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추천을 드리는 대퇴의 수축 방법이고요. 메인 운동 부위는 바로 요 다리 앞쪽입니다. 대퇴사두가 되겠고, 저곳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이완 자세를 한번 취해주세요. 자, 좋습니다. 지금 스쿼트 자세에서 이완 자세가 취해졌죠. 여기서 일어나실 때 어떤 느낌을 가지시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 셉셉 선생님 정수리 있죠. 정수리를 하늘에다가 높게 갖다가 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뒤꿈치를 좀 사용하셔야 돼요. 뒤꿈치로 밀어서 정수리를 최대한 높게 올려준다고 생각하시고 쭉 밀게 되면 한번 밀어주세요. 자, 대퇴의 수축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절대로 무릎이 완전히 펴져서 락아웃 되는 동작이 아니고요. 대퇴로만 밀어서 완전히 펴지게 되죠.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보게 되시면 엉덩이가 수축은 됐지만 가장 많은 수축이 일어나는 곳은 바로 이 대퇴사두입니다. 선생님 뒤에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뒤에서 보여드리면, 자, 이완 자세를 한번 취해주세요. 이완을 시켜서 머릿속으로 생각합니다. 뒤꿈치로 밀어서 정수리를 높은 곳에 갖다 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쭉 밀게 되면 힙의 수축은 어느 정도 이루어지지만 대퇴사두에 강하게 수축이 일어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회원님들께서 체크하시는 방법은 뭐냐면, 선생님 앞에 한 번만 봐주세요. 대퇴를 자꾸 외회전 시키시려고, 일부러 외회전 시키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대퇴사두가 메인일 경우에는요, 허벅지죠. 어, 쉽게 말씀드리면 이 허벅지가 회전이 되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 이 상태에서 뒤꿈치로 높게 높게 밀게 되면 쭉 밀어보세요.
자, 대퇴가 받던 방향을 계속 유지하면서 절대로 외회전되거나 내회전시키지 않습니다. 그대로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여성분들께, 여성 회원님들께 추천드리는 방식을 알려드릴 건데, 엉덩이를 메인으로 삼아서 하는 방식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선생님 한번 내려가 보실까요? 자, 내려가서 여기서 무엇을 생각하냐면 다리로 뒤꿈치로 미는 느낌이 아니라 이 엉덩이 있죠? 지금 엉덩이가 쫙 이완이 됐습니다. 이걸 안쪽으로 말아서 힘을 준다라고 생각하면서 일어나시면 돼요. 자, 선생님 일어나 볼까요? 엉덩이를 안쪽으로 말아주세요. 엉덩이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엉덩이가 가장 많이 수축이 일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여기서 대퇴사두, 다리 앞쪽도 수축은 되지만 엉덩이에 비해서 수축감이 많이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수축 방식을 하실 때 체크하실 점이 뭐냐면, 다리로 미는 거, 대퇴사두가 메인인 거랑 살짝 달라요. 이완 자세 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엉덩이를 조이게 되면 대퇴사두가 바깥쪽으로 살짝 외회전을 해요. 여기서 이걸로 힙이 메인이냐 대퇴사두가 메인이냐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절대로 일부러 다리를 외회전시키는 게 아니에요. 엉덩이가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대퇴사두가 살짝 바깥으로 벌어지는 느낌이 납니다. 자, 선생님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내려갔다가 엉덩이만 신경 쓰면 됩니다. 말아주면 대퇴사두가 살짝 외회전을 하죠. 선생님 뒤에서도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힘드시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려서 엉덩이 쭉 늘리고요. 엉덩이, 흔히 말하는 똥꼬 힘입니다. 꽉 주면 엉덩이 강한 텐션이 일어나고요. 대퇴사두가 살짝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이 나요. 요런 식으로 하시면 힙을 메인으로 여성분들께 추천드리는 방식으로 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는 뭐냐면, 여성 회원님들께서 이 방식을 운동을 하실 때 힙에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걱정들을 하시더라고요. 힙 딥이 생긴다라고. 근데 운동 방식과 힙 딥은 전혀 연관이 없습니다. 운동을 한다고 힙 딥이 짙어진다거나 힙 딥 현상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 우리 순수하게 엉덩이 근육 모양이에요. 힙 딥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전혀 걱정 안 하시고 운동하셔도 됩니다. 선생님, 날씨도 더운데 감사합니다. 제가 볼 때는 시합이 며칠이죠?
구월 오일입니다.
구월 오일이요?
네.
구월 오일에 선생님은 제가 볼 때 입상은 힘들어요.
네.
봤더니 배꼽이 굉장히 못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배꼽 때문에 감점이 많이 될 것 같고.